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지난번에 업로드했었던 가족여행 담양편 잘 보셨을지 궁금합니다. 제가 현장에서 바로바로 목소리를 넣지 않고 더빙으로 해가지고 조금 어색하게 보셨을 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좀 잘 담아보려고 노력은 했고, 가족들을 케어하면서 여행을 하는 거다 보니까 영상에 집중을 하지 못해서 좀 중구난방의 느낌도 없지 않으셨으리라 생각을 하는데요. 이번 여행은 이천이십사 년 가을에 다녀왔던 가족여행 두 번째 이야기고요. 이번엔 좀 경유지에서 촬영했던 영상을 좀 업로드를 해볼까 합니다. 경유지는 바로 전라남도 광주 그리고 장성이란 지역입니다. 여기서는 뭐 많은 걸 보았다기보다는 식사 좀 하고 잠깐 잠깐 어디에 들렸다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광주와 장성에서는 어떤 것들을 보고 왔는지 저 미스터 모와 함께 같이 떠나보실까요? Let's go!
사실 광주광역시는 여행을 위해 방문한 것은 아니고 숙소를 광주에 잡았기 때문에 들린 것이고요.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기 위한 경유지이기도 했던 지역입니다. 그래도 모처럼 광주에 왔는데 잠만 자고 밥만 먹긴 좀 그래서 숙소에서 멀지 않은 곳을 가볍게 둘러보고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이 장소는 영산강 인근에 있는 극락친수공원이라는 이름의 근린공원입니다. 근린공원인 만큼 주차료는 무료였고요. 이 장소의 첫인상은 광주 시민들의 자전거 코스 성지와 같은 느낌이었어요. 가을 시즌 극락친수공원에선 억새를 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일부러 한번 찾아가 봤는데요. 정말 수많은 억새풀이 강 주변으로 멋진 풍경을 뽐내고 있었어요. 제가 사는 지역에도 갈대 습지공원이 있어서 갈대나 억새를 볼 수 있지만 여기는 오로지 억새풀만으로 이루어진 공원 풍경을 볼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요. 약간 늦은 시간, 해지는 시간에 방문해서 그런지 훨씬 분위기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서 주차장 인근 공원 풍경만 조금 구경하고 갔는데 그래도 시간 내서 잠깐 들리길 잘했다 생각이 드는 장소였습니다. 산책하기 좋고 억새풀 구경하기 좋은 괜찮은 공원이었어요. 저녁 식사는 광주 광산구에 있는 식당 보향미라는 곳에서 먹었습니다. 사실 광주 명물로 알려진 오리탕을 먹을까 생각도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오리탕은 가족들에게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음식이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무난히 먹을 수 있는 한정식 스타일의 식당 보향미를 방문해봤고요. 네이버 평점이나 리뷰도 좋은 편이어서 큰 기대를 하고 가봤습니다. 식당 내부는 현대적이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가 인상적이었고요. 저희가 주문한 메뉴인 할머니 밥상에는 열네 가지 반찬이 기본적으로 제공되었어요. 일반적인 한정식 집과는 달리 일부 반찬은 리필이 가능했지만 전반적으로 반찬들의 큰 특색이 있거나 한 건 아니었고요. 무난한 편이었어요. 그래도 열네 가지 반찬 중 코다리 조림은 좋더라고요. 양념이 정말 맛있었어요.
메인 메뉴인 보쌈 수육은 개인별로 접시를 따로 제공해주는 건 좋았고요. 특히 보쌈 김치가 정말 맛있었어요. 김치만큼은 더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았고요. 고등어구이도 딱 알맞는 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맛있게 먹었던 저녁 식사였어요. 일 인분에 만 오천 원, 열네 가지 반찬에 보쌈 고등어구이까지 가성비도 좋은 편이었네요. 다음날 아침, 아침 식사를 위해 숙소 근처에서 식당을 찾았는데요. 아버님께서 청국장을 좋아하셔서 근처 청국장을 하는 식당 중 하나를 방문해봤습니다. 숙소에서 도보 오 분 거리였어요. 둥지식당이라는 곳이었고요. 다양한 메뉴가 있었지만 메뉴당 일 인분 주문이 되지 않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최소 이 인 이상으로 주문해야 된다고 해서 일부 메뉴는 통일했어야 했죠. 여러 가지 메뉴 중에 청국장과 김치찌개를 주문했는데 말 그대로 무난함의 끝이었어요. 뭐랄까 맛은 있었는데 대단한 특색은 없는 느낌이랄까요? 그나마 청국장은 향이 강하지 않아서 청국장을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가성비도 나쁘지 않고 시골 스타일의 밥상 느낌이 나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침 식사 후 장성군으로 이동했는데요. 사실 장성군 쪽은 여행 계획을 따로 짰던 건 아니었어요. 방문했던 날 장성군에서 황룡강 가을꽃 축제를 진행하고 있었는데 딱 마지막 날이었거든요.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기 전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축제 구경을 하고 가자 싶어서 들려봤습니다. 장성군 도심을 가로지르는 황룡강을 중심으로 근린공원이 형성되어 있는데 가을꽃이 어마어마하게 피어 있더라고요. 황화 코스모스를 비롯해 다양한 가을꽃들을 볼 수 있었어요. 시월 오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진행했던 축제인데 불문여 장성을 테마로 축제를 진행했다고 해요. 총 다섯 가지 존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각각 불먹존, 문화존, 여유존, 장성존, 성장존의 이름을 따서 불문여 장성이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아침 시간 오전에만 행사장이 있어서 딱히 음식을 먹거나 공연을 보진 않았어요. 하지만 원 없이 꽃 구경은 했던 것 같습니다. 지역 축제에서 이만큼 많은 꽃을 볼 수 있는 장소가 그다지 많지 않거든요. 아침 이른 시간이라 사람이 많지도 않아서 편하게 구경할 수 있었고요. 황룡강 구경도 하고 꽃 구경도 하고 산책도 즐기며 좋은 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 장성군이 옐로우 시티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던데 그래서 그런가 유난히 노란 꽃들이 많이 보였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냥 공원길을 걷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지역 축제인 만큼 먹거리나 특산품을 판매하는 부스도 정말 많았어요. 규모도 굉장히 큰 편이었고요. 다양한 향토 음식들을 판매하는 것 같았는데 아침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부스들 상당수가 오픈하지 않았었습니다. 푸드트럭도 있었는데 간식으로 땅콩빵을 사서 먹어봤습니다. 오랜만에 먹었더니 맛있긴 하더라고요. 장소가 어마어마하게 넓은 만큼 축제장을 이동하는 셔틀도 운영 중이긴 했는데 일 인당 오천 원 받더라고요. 저희는 산책을 목적으로 했기에 딱히 셔틀을 타진 않았는데 축제장을 제대로 구경하려면 한 번쯤 타봐도 좋겠다 싶긴 했어요.
지금까지 시월의 가족여행 중 경유지였던 광주광역시 그리고 장성군의 꽃축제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간만에 가족여행, 온 가족이 식사도 함께하고 여행지도 둘러보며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 정말 좋았고요. 다음 편 영상이 올가을 가족여행의 마지막 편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고창군의 명소를 보여드리게 되는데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